출발할 때가 됐어. 풍향을 따라.
게으름 피우고 있는 건 아니겠지?
저 사람이 야애님인가? 아, 준야가 말했던 것처럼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다. 그리고 방금 뭔가 우리 쪽을 쳐다본 것 같지 않아? 아이, 잘못 본 거겠지? 우리랑은 처음 만나는 건데.
오지마. 나한테 가까이 오지마. 난 이미 검술을 그만뒀으니 제발 그만 놔줘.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야이님. 도몬 씨는 계속 이런 상태예요. 그에게 패했던 사람들이 옆에서 욕하는 모습이 자꾸 보여 괴로워하고 계세요.
야야님, 사부님은 악령에 홀리신 건가요? 사부님은 이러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으셨는데.
하... 안타깝군. 당신들 사부의 몸엔 어떠한 악령도 없어.
네? 그럼 사부님은...
그래, 스스로 저런 모습이 돼버린 거지. 극심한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해 내면이 무너져 결국엔 저렇게 미쳐버린 거야. 물에 빠진 사람처럼 허둥지둥 몸부림을 치다가 결국 차갑고 어두운 심해로 빠져버리게 되는 것과 같아. 원인은 아마 신의 눈을 잃은 것과 관련 있겠지. 신의 눈을 빼앗기는 건 염원도 빼앗겼다는 거니까.
염원. 하지만 야애님, 염원을 빼앗겼다면 평범한 사람이 돼야 하는 거 아닌가요? 사부님은 왜 미쳐버리신 거죠?
당신들의 종파가 명경지수류, 맞나? 좋은 이름이긴 한데 이 세상에 진정한 명경지수가 어디 있겠어? 명예와 이익을 따지지 않는다고 자부하는 자도 후배에게 밀려서 도망쳤고 연로한 검객도 불만을 하는 채로 자신이 가르친 제자와 다시 겨뤄보고 싶어 했잖아. 잡념이 없어 보이는 사람이라고 해서 과연 사부와 사형을 쓰러뜨렸을 때 마음에 아무런 파동도 일지 않았을까?
야애님 말씀은...
검술의 길은 변화무쌍해. 검으로 천하제일의 칭호를 얻는 건 범인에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 검을 쥐고 계속해서 타인의 꿈을 베어야만 하니까 그중엔 그와 아주 절친했던 사람도 있을 거야. 그래서 천하제일이라는 염원에 집착해야만 비로소 고통을 뒤로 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지. 그 염원이 사라지자 그는 자신에 대한 회의감과 공포에 몸부림치다 지금 같은 모습으로 변한 거고. <laughs> 꼭 못난 내 친구 같군.
사부님이 계속 그런 고통을 겪고 계셨다니.
죄송해요. 다 내 잘못입니다. 아버지, 사부님, 사형. 그만!
에? 전에 봤던 도몬의 사형 아니야? 그 사람이 왜 여기에? 몰래 우리를 따라온 건가?
안자이, 왜 안자이 사형이 두 명이지? 당신은 귀신인가? 복수하러 온 거구나. 알아, 그때 그러지 말아야 했어.
너에게 좋은 감정은 없어. 그렇다고 네 사과를 들으러 온 것도 아니야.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난 깨달았어. 애초에 네가 잘못한 게 없다는 것을. 내가 부끄러워서 도망친 거지. 너에게 진 대부분의 사람은 널 원망한 적 없을 거야. 오히려 자신의 염원을 너한테 맡기고 네가 더 멀리 가길 바랐겠지. 넌 이미 염원을 빼앗겼어. 더 이상 우리의 기대에 부응할 수 없다는 걸 알아. 하지만 넌 그들의 염원을 앗아가선 안 돼. 끊임없이 수련해서 천하제일이 되라. 이게 네가 그들에게 가르쳐준 거 아닌가?
하지만 어쩌면 언젠가 그들도 나처럼 될 거예요. 자신감 하나로 천하제일을 쫓는다는 건 처음부터 잘못된 거였는지도 모르죠. 만약 그들도 언젠가 나처럼 된다면 차라리 나아가지 말고 계속 그 자리에 머무는 게 낫다고요.
그 사람들의 생각을 물어본 적 있나?
사부님이 절 해적에게서 구해주셨을 때부터 전 평생 사부님의 뒤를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사부님처럼 고통스러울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멈추고 싶지 않아요. 언젠가 사람들에게 제가 사부님의 제자이며 명경지수류의 계승자라고 당당하게 말할 거예요.
사매뿐만 아니라 저희 모두가 그렇게 생각해요.
너희들...
봐, 이제 염원을 그들에게 맡겨도 된다고. 난 염원을 빼앗기는 일을 경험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너에게 패했을 때 나도 염원이 깨지는 소리를 들었어. 하지만 내가 내 염원을 너에게 맡겼듯이 너도 그들에게 네 염원을 맡기면 돼. 넌 아무것도 없이 도망쳤던 나와 달리 이렇게 훌륭한 제자들이 있잖아.
그렇군요. 명경지수류의 종가로서 너희를 걱정시켜 미안하구나. 지금의 난 더 이상 천하제일이 되겠다는 목표가 없어. 내면의 공허함과 고통이 사라지지 않는 한 잡념이 없는 상태에 도달할 수도 없지. 하지만 너희의 사부로서 내가 평생 깨달은 것들을 모두 너희에게 전수하겠다. 이건 사형께서 잘 감시해 주시죠.
물론이지. 네가 언제 또 미쳐버릴지 아무도 모르니까. 하지만 난 이미 자유로운 생활에 익숙해져서 도장에 남진 않을 거야. 가끔 가서 네가 게으름을 피우고 있진 않은지 들여다보지. 뭘 멍하니 있나. 야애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어서 돌아가자고.
응, 응. 빼앗긴 염원을 제자들에게 맡겼으니까 잘 해결된 거겠지?
잠시만요, 여행자. 야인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답니다.
역시 내 착각이 아니었군. 이방에서 온 바람이 이 바다에 생기를 불어넣어 줄 거야. 우리의 만남은 아직 시기상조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섬엔 아주 적기에 도착했군. 날 실망시키지 않도록 노력해, 꼬마야.
어? 저 야애님이란 사람 너한테 관심이 많나 봐. 정말 예측 불가한 사람이야. 방금 한 말은 무슨 뜻일까? 어이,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일단 아야카한테 돌아가서 상황을 알리자.
나로 가시오. 부디.
출발할 때가 됐어.
아야카, 네 마지막 소원도 이루어졌어. 어? 아야카?
음. <laughs> 음.
이렇게 뵙는 건 처음이네요. 여행자님, 그리고 페이몬님. <laughs> 여러분께서 친구들을 도와주셨다는 이야기 전해들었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맞아. 신의 눈을 되찾지 않는 이상 뭐래도 소용없는 것 같더라. 어? 아야카! 근데 이번엔 우릴 보러 나와줬네?
<laughs> 그 세 가지 일을 도와주셨으니 여러분은 이미 제 친구이신걸요. 제가 토마와 얘기할 때 병풍 뒤에 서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랍니다.
흠.
잠깐만! 토마는 네 하인 아니야? 어이, 나는 네 하인이 되고 싶지 않다고!
<laughs> 페이몬님은 정말 귀여우시네요. 토마는 하인이기 이전에 제 친구예요.
병풍 뒤에서 나오니까 분위기가 다르네. 좋아, 아야카랑 친구할게.
<laughs> 감사해요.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 보죠. 신의 눈을 잃은 이들의 고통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신명을 이행하는 쇼군의 눈에 중생은 그저 일개 생명에 불과할지도 몰라요. 내명과 섬광, 광풍과 비바람 같은 것들은 인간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는 것처럼요. 하지만 여행자님이라면 분명 느끼신 바가 있으시겠죠? 여행자님은 제 마음을 이해하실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나요? 아, 정말요? 네, 당연하죠. <laughs>
잘 됐네요. 정말 대단하세요, 아가씨.
여행자님이 모른 채 하지 않으실 거라 했잖아. 내가 사람을 제대로 봤어. 그럼 그 비밀 얘기는 코모레 찻집에 가서 이야기할까요? 다른 야시로 봉행 사람들에게 폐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또 여기네.
그럼 이야기 나누세요. 전 망을 보고 있을게요.
여긴 대체 뭐 하는 데야? 왜 항상 여기에서 모이는 거지?
이곳은 쇼군께서 야시로 봉행에 하사하신 영지예요. 야시로 봉행의 카미사토 가문만이 이곳을 개발하거나 보수하고 사람들의 출입까지도 관리할 수 있었죠. 제사를 총괄한다는 야시로 봉행의 특수성 때문에 사람들을 멀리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알았다! 신비로워야 하는 거구나!
하지만 이곳의 제사가 뜸해진 후 선대 조상님들이 이곳을 야시로 봉행 관계자만 드나들 수 있는 찻집으로 개조하셨답니다.
비밀 기지로 쓰기 딱이네. <laughs>
자, 여기서는 편하게 대화해도 돼요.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쇼군님은 저도 각종 제사의식에서 몇 번 뵌 게 다예요. 위엄 있고 존귀한 모습과 엄청난 위압감도 기억에 남지만 더 인상 깊었던 건 그분께는 감정이 거의 없다는 점이었죠. 통치자라기보다는 무정한 집행자의 모습으로 수단을 가리지 않고 영원이라는 유일의 목표를 이행하고 계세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안수령은 별 의미가 없거든요. 신의 눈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극히 일부라 오히려 질투를 사고는 하죠. 그래서 백성들은 대부분 이 일에 무관심한 편이에요.
어이, 너무하잖아. 화나는 걸.
하지만 와타츠미 섬에도 저항군은 있답니다.
저항군? 안수령에 저항하는 군인이야?
네, 신의 눈을 잃었거나 잃어버릴까 두려운 사람들이 와타츠미 섬의 상고노미야님 휘하에 저항군을 조직했어요. 상고노미야님이 속한 와타츠미 섬의 산후궁은 이전부터 나루카미 섬의 막부와 서로 다른 믿음으로 인한 갈등을 빚어왔죠. 저들이 이끄는 저항군에게 다른 의도가 있을지는 모르지만요.
물론이죠. 하지만 매번 천수각에 안수령 폐지안을 올려도 텐뇨 봉행과 간조 봉행에서 부결하는 바람에 폐기되곤 해요. 그들은 항상 쇼군의 결정에 전적으로 따르는 입장이라 논의할 생각조차 없답니다. 그나저나 쇼군께서 갑자기 안수령을 내리신 데는 무슨 연유라도 있는 게 아닐까요?
난 아직 있어.
아, 뭐가 궁금하시죠?
안수령에 어떻게 저항할지 생각해봤어?
그게 사실... 아니요.
왜?
안수령에 저항하는 건 어쨌든 신명에 대항하는 거잖아요. 이런 각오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큰 결정이랍니다.
그럼 어쩌려고?
지금까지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안수령의 피해를 줄이는 것뿐이었어요. 신의 눈을 가진 사람을 숨긴다던가 신의 눈을 가짜로 만들어 만일에 대비했죠.
신의 눈도 가짜로 만들다니!
하나미자카 장인들의 솜씨를 얕보지 마세요. 그들은 육안으로는 구별하기 어려운 가짜 신의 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저희에게 가짜 신의 눈을 만들어주시던 마사카츠 사부께서 며칠 전 텐뇨봉행 사람들에게 붙잡히셨어요.
발각된 거구나!
네, 저희도 이 방법이 금방 탄로날 거란 건 알고 있었지만 마사카츠 사부를 내버려둘 순 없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야시로 봉행 소속인 저나 토마가 감옥을 급습하다 들통나기라도 한다면 카미사토 가문 전체가 위험해질 거예요. <laughs> 당연히 여행자님께만 몽땅 맡길 순 없죠. 준비가 끝나면 하나미자카로 가세요. 그곳에 나가노 하라라는 폭죽 가게에 당신을 도와줄 분이 계실 거예요.
아, 말씀 다 나누셨나요? 보고 드립니다. 여긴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하.